네, 안녕하세요. 예스부동산 인선미 소장입니다. 오늘은 전원주택 보여드리러 왔는데요. 전체 외관만 보셔도 너무 예쁜 이 층 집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토지 면적이 백사십사 평 정도 되는 건물이고요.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한번 밖에 둘러봐 드리고 살짝 안에 들어가 볼게요.
네, 지금 이면도로 한 육 미터 정도 접해 있는, 예, 이제 전원주택인데요. 어, 텃밭까지 같이, 예, 그쵸.
네.
면적이 있어가지고 좋았어요.
전원주택 하시면서 조그만 텃밭 소망하시는 게 있으시니까 그거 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주변에 봐도 전 이 집이 제일 예뻤어요. 매물 나왔다는 게 제 맘에 쏙.
네. 네.
<laughs>
네, 저는 좀 밝은 톤, 좀 붉은색 톤 좋아하는데 지붕 요번에 좀 붉은색 계열로, 예, 새로.
네, 새로 칠하셨. 이쪽으로 뒤편으로 가셨다가 한번 둘러보고 안에도 마당도 텃밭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네, 확실히 시골이라서 참새 소리가 함께 합니다.
<laughs> 네, 도로도 가깝게 인접해 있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 뒷면 이렇게.
네. 지금 바로 옥천 시내 들어가는 대로변 옆에 위치해 있어요.
네.
네. 조금 이제 차량 소음이 있기는 있습니다. 그래서 또 한적한 전원주택 매물지 있으니까 또 참고해서 저희 대전 예스부동산 매물 살펴보시면 되시고, 내부,
네. 네, 저희가 뭐 들어가 봤는데 내부에서는 소음은 없었어요.
네, 그 다락이 너무 예뻤죠?
도로.
네.
네, 제가 요즘 구해줘 홈즈를 엄청 열심히 보고 있는데 거기서 나오는 전원주택만큼 예뻤어요.
네. 지금 사진은 저희가 이제 영상 끝에 첨부해 드릴 건데, 영, 예.
구조가 너무 좋았어요.
실내까지 영상 촬영은 안 하고 사진으로만 대처를 하도록 할게요.
<laughs>
저 오월에 장미가 또 피어 있고,
<laughs>
네, 지금
그 안에 사모님께서 텃밭이나 이런 걸 너무 잘 갖고 놓으셔가지고.
그럼 텃밭부터 볼까요?
네.
네, 그래서 문 이제 열어놨고, 네, 주조로 해서 문, 네, 튼튼한 걸로 현관 되어 있고,
<laughs> 네. 음. 되어 있고요. 여기 이쪽으로, 여기 집 이렇게 앞마당에 텃밭 앞에도
네, 집 한번 살펴보고, 네, 아, 톤이 예쁘니까,
이게 약간 복, 네, 약간 복층 같은 느낌의 이 층이거든요.
예, 내부 계단이 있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 층이, 그리고 거실은 층고가 위에가 터져 있어요.
어, 편백나무로 확인을 했는데, 네, 원목으로 너무 깔끔하게 되어 있고, 우선은 거실까지 사진 둘러보시면 정말 예쁠 겁니다.
네, 마무리되어 있. 네.
네.
<laughs> 지금 앞에 마당 여기 앞쪽에도 지금 이렇게 백합하고 이렇게 저쪽에 작약도 심어 놓으시고 너무 예쁘게 가꾸셨고,
정원, 네. 네. 그래서 꽃나무를 많이 이제 심어 놓으셨더라고요. 예, 정원답게.
네, 걸어보시면 여기가 이제 텃밭. 여긴 정원이라고 생각하시면 여긴 텃밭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뭐 도라지, 파, 뭐 열무, 상추, 고추 뭐 많이 있네요.
네. 네. 지금 이제 전원 생활 하시면서 이제 자그마한 텃밭 정도 많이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는데, 그런 부분에 딱 적합한 오늘의 매물지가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충분히. 네. 텃밭도 크기가 작은 게 아니어서 자급자족하시기에 딱 재밌게 꾸리시기 좋으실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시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이쪽에는 이제 사장님이 창고로 이렇게 농기구 같은 거랑 이렇게 보관을 하고 계시고, 조립식으로 지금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어, 옆에 이 정도면은 도라지나 더덕일까요? 더덕일 것 같은데.
요거는 제가 잘 모르겠네요.
네. 그래서 이렇게, 아, 저기 도라지 저기 있네요.
저게 도라지.
네.
<laughs> 네.
저희가 어제 촬영도 있었지만,
과수를 많이 알고 있지 않습니다. 요건 가지.
예, 아직 식물, 예, 식물 공부하면서 지금 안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네, 깻잎도 있으시고 열무.
예, 자연농원에 나온 것처럼.
아, 주변에 나무들도 감나무, 저건 자두나무 같으시고요. 살구나무 뭐 여러 가지 심어 놓으셨어요.
네, 요거, 요게, 요게 사-, 살구나무.
요게 살구나무 같아요.
이렇게 큼지막 큼지막하게 지금 많이 자라져 있고, 지금 전체적인, 네, 인 소장님 한번 봐보시겠어요, 저를? 네, 아, 예. 정말 전원이, 어, 저희 예스부동산 인 소장님과 그림의 한 폭으로 딱 담겨집니다.
예쁘죠?
네, 예쁩니다.
<laughs> 네, 집이
집이 이뻐요. 그러니까 현장에 오셔서, 어, 보셔도 마음에 드실 거예요. 예, 요런 거는 이제 고추, 토마토.
네.
아, 저도 고향이 강원도인데, 예, 잘 모르겠네요. 네.
상추.
그래서
수, 수박줄기 같은 느낌?
상추?
수박은 아니겠죠?
아, 그런가요? 네, 잘 모릅니다.
<laughs>
이렇게 해서 많은 지금 이제 과수하고 다양한 과수하고, 예, 채소들이 좀 가꿔지고 있는, 예, 텃밭 모습이었고요. 건물 외관적인 부분 한 번 더 살펴보고 내부는 사진으로 대처를 할 거예요. 예, 영상은 촬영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요쪽도 한번 가볼까요?
딱 지금 이렇게 야외 테이블로 해서 하루만 딱 있으면 되겠네요.
드실 수 있게 바베큐 하면 되겠네요.
네. 네. 저희 인 소장님의 로망도 있죠.
네. <laughs> 이거 포도나무 같은데?
네. 나중에 한 이십 년 정도 있다가 조용한 데 가서 산에서 사신다고 했죠?
아, 산까지는 아니고 네, 중간 정도의 전원주택?
예, 저는 도시에서 살겠습니다.
<laughs> 이렇게 뒤에 공간으로 이렇게 장독대 쓰시고.
네. 어, 뒤편은 또 이렇게 방수가 또 설치되어져 있고, 저 주방 공간입니다. 주방 공간이고, 가스레인지는 엘피지로 사용이 되고 있고, 아, 난방을 저희가 체크를 안 했었는데 그 난방료, 예, 난방료는 저희가 한번, 어, 사장님, 아니 제가 정문에서 엄청 크게 불렀는데, 예, 네, 그래서 대답 없으셔가지고 그냥 촬영하고 있어요, 사장님.
여쭤보면 되죠. 아, 여기 뒤에 있으면 응. 외관만 촬영하고 있...
사장님, 난방이 어떤 연료예요, 사장? 심야전기? 네, 알겠어요, 사장님.
아,
예, 촬영할게요.
절약할 수 있겠네요.
음. 예, 지금 방금 사장님을 만나서, 예, 난방은 심야전기로 난방료가 이제 운영이 되고 있고요. 이렇게.
네, 앞에도 그 나무 데크 앞에 조그맣게 되어 있으셔서 휴식 공간 사-, 살짝 있어요.
네. 네, 어, 요렇게 해가지고,
네, 차 마시고 하시고 여유롭게 앉아 계시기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이렇게 가림 천망해서 데크.
네, 여기가 이제 거실이죠.
네, 이쪽이 이제 거실 부분이고, 사진으로 제가 잘 담아놨기 때문에 뭐 우선은 현장 오시면 내부까지 다 들여다보실 수 있으시니까 요거 참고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이렇게, 예, 마감되어 있고, 지금 층수가 일 층이다 보니까 방범창 되어 있는 부분, 예, 야간 조명등 정도. 이렇게 이제 계단 올라가는 방향이고, 이제 거실 부분인데요. 네, 건물 외관 정도 살펴봤고요. 바닥은 지금 그래도 방수를 다 신경을 써서, 예, 해두신 부분입니다.
네,
지금 저희가 옥천 시내 들어가는 정도에서, 예, 농가주택, 전원주택, 예, 요 정도, 예, 요 정도 매물 살펴봤는데요.
전원주택이라고 봐야죠. 예쁜 뭐 이제 이 층에 복층 같은 이 층에 전원주택에 텃밭 키우시면서 너무 예쁜지 원하시면 보러 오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문의 주세요. 예스부동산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